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치킨을 먹으러 한강에 왔습니다. 네, 요즘 날이 너무 좋습니다. 덥지만 네, 화창하니 날이 좋아서 이 한강에 기분 전환하러 왔습니다. 자, 근데 오늘 치킨을 먹을 건데 아주 새로운 치킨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 우측에 있는 치킨은 소금 통마늘 치킨인데요. 아주 담백하게 기본 맛이죠. 그리고 이 좌측에는 이 양념 치킨, 네, 빨간 양념이죠. <laughs> 양념된 치킨. 네, 우동사리도 있고 사리도 듬뿍 넣어갖고 아주 맛있게, 네, 일반 달달한 양념치킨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까만 양념치킨, 네, 까만색이에요. 까만색. 네, 이 까만 양념치킨은 이 소스가 이 밥이랑 비벼 먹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밥이랑 비벼 먹을 때 아주 맛있는, 그렇게 개발된 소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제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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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이 너무 좋아요. 네. 음, 자, 한번 먹어볼까요? 자, 일단 네, 젓가락으로 음, 젓가락을 뜯어서 음, 자, 기분이 너무 좋아서 네, 조금 네, 침착하게 소금 통마늘부터 음, 먹어보겠습니다. 자, 소금 통마늘부터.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보이시, <laughs> 보이시죠? 소금 통마늘 치킨. 음, 좋아. <laughs> 날씨만큼 좋아. 자, 통마늘이니까 통마늘도 한번 먹을게요. 그럼 파, 파, 통마늘, 저, 통파, 네, 통파 <laughs> 먹어볼게요. 네, 그냥 뭐든 먹어볼게요. 파, 파, 그냥, 음, 소스 아무거나 찍어 먹어요. 소스가 다섯 가지나 있는데 진짜 어떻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취향대로 이 다양한 소스 많이, 음, 음, 많이 <laughs> 작아져서 돌아왔네. 음, 파가 역시 이렇게 익히니까 달달합니다. 음. 자, 이번에는 좌측에 있는 빨간 양념 치킨 먹어볼게요. 자, 오른손 잡이라. 네. 살짝. 음, 빨간 맛. 궁금해. 음, 음. 네. 오, 음! 맛있네. 네. 그릇. 네, 그릇에. 음. 안 먹게. <laughs> 아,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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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빨간 양념은 또 얼굴에 굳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잘 닦으면 너무 세게 닦. 음, 음, 음. 어, 달달한, 아, 이게 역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간 양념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튀김도 있는데요. 튀김도 정말 다양해요. 이거 보이시죠? 치즈볼, 그리고 납작만두, 김말이, 새우튀김, 소세지까지. 나 새우 좋아하니까 새우튀김 먹어야지. 새우튀김 먹어야지. 새우튀김을, 와, 이 새우 통, 지금 이 튀김 사이로 보이는 이 <laughs> 새우가 죽었지만 이 튀김 사이로 보이는 이 새우 보이시죠? 통새우. 이거를 소스, 소스에 머리를 떼고, 저는 머리를 안 먹을게요. 뾰족하니까. 어딘가 두고. <laughs> 응. 자, 가져가면 되니까. 소스를 찍어서 우측에 있는 소스 새우를 집어서, 음, 아까랑 같지 않은 소스로 스리라차 마요 소스 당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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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가 죽었지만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야들야들하니 잘 튀겨졌습니다. 아, 역시 튀김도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찍어 먹으면. 자, 그리고 이 신메뉴죠, 여러분. 까만 양념 치킨 드디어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까만 양념. 자, 입에 아직 있으니까 콜라를 한번 먹을까요? <laughs> 콜라를 한번 먹고, 왜냐면 이 또 신메뉴를 먹을 땐 입을 한번 헹구고 정확하게 어떤 맛인지 네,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라. 음, 네. 음, 음, 놓고 제로 좋아합니다. 네. 들리는 Cheers. 잘 두고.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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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치킨은 콜라죠. 치콜이죠. 네, 치맥도 좋지만 네, 오늘 기분 좋으니까 치콜 취하고 싶지 않은 날입니다. 자, 그 전에 또 이제 쌈무. 네, 쌈무. 또 여기는 아주 특별하게 잘 놓은 후에 쌈무가 아닌 쌈과 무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위에 있는 이 쌈을 먹어볼게요. 쌈 써있죠? 여기는 또 무 써있죠? 합쳐서 쌈무. 네. 쌈, 쌈을 먹을래요, 저는. 쌈에 싸서. 살살, 이거 여러분. 물이 새지 않도록. 자, 힘 조절이 중요하죠. 힘 조절. 그렇죠. 마지막까지 뜯으면 튀니까 지금 힘을 살, <laughs> 이게, 어, 이 국물을 먹는 사람이 있고 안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안 먹는 사람. 음, 내려둘게요. 내려둘게요. 뜯어서 잘 끝에 그거 힘 조절 잘해야 되죠. 그 굳이 뜯었습니다. 굳이 안전하게. 네, 잘 놓고. <laughs> 차갑네. 시원합니다. 네, 여름엔 또 시원한 쌈무 잘 두고. 음. <laughs> 무한, 아니, 쌈 한 장. 손으로 먹을까? 어, 저 쌈과 무는 손으로 먹어도 되는데 뭐하지? 네, 헹궈야 돼요, 입을. 거기다. 음, 와, 새콤합니다. 그건 말, 음, 이거를 소스에 찍어서 잠시 옆에 둘게요. <laughs> 옆에 두고 까만 양념을 먹기로 했으니까 까만 양념 먹어볼게요. 까만 양념. 과연 무슨 맛일지, 짜장 맛일지, 매운 맛일지, 어떤 맛일지. 음, 음. 음, 음, 음. 뭐라 그러지? 이게 단짠, 맵짠 등? 뭐 되게 오묘하게 맛있게 섞였네요. 음, 이게 약간, 음, 맛있게 깔끔하게 <laughs> 맛있네? 저 토핑 동그란 거 먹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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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건 치킨이니까 동그란 토핑. 음, 떡인 것 같은데 손으로 그냥 먹을게요. 치킨은 또 손으로 먹어야죠. 순살도 손으로 먹으면 더 맛있죠. 보이시죠? 동그란 거. 음, 역시 떡입니다. 음, 동그랗게 가운데 도너츠처럼 돼 있어서 떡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 또 메인 시그니처 토핑인 이 통마늘칩이 있거든요. 네, 통마늘칩 보이시죠? 통마늘칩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laughs> 살아있습니다. 홀짝.
음! 어, 과자처럼 아주 바삭합니다. 이 마늘을 통으로 튀겼는지 어떻게 했는지 보이죠? 예. 예. 많이 있죠? 자, 통마늘 살짝 뿌리고 이거 가운데, 그렇죠? 더 있죠? 가운데도. 음, 음, 이거 있다. 음. 자, 이거는 그리고 마늘종살이라고 아주 풍미, 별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코. 음, 음! 아, 이거 다 맛있으니까 뭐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치밥이 또 맛있다고 하니 이 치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우선 이 그릇에 있는 남은 면을 다시 덜고, 자, 이제 밥부터 넣어보겠습니다. 밥부터. 음. 음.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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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밥. 흔들어서 붙어있는 밥들을 다 한 곳에 모아서. <laughs> 음. 음. 자, 좋아. 자, 이쁘게 들어왔죠? 자, 이제 여기에 까만 양념. 뭐 이따가 주실게요. 네. 어, 비둘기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가! 가! 어이. 음, 자, 까만 양념. 가! 어이. <laughs> 이거를. 아, 국물. 그렇죠. 국물을 그냥 수저, 수저를 이용해서 숟가락 있죠. 다 있습니다. 이렇게 치밥이기 때문에 숟가락도 제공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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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은박지를 떠서 양념! 떡이랑 치킨도 같이! 그렇죠? 아, 아, 냄새 벌써. 음. 아, 됐고, 이제 양념을 더, 양념을 더 할게요, 양념. 네, 치밥은 또 비벼 먹어야 돼. 치킨 말고 양념. 그렇죠? 자, 이제 비벼볼까요? 자, 여기에 시그니처 우리 통 마늘치 조금만 부을게요. 조금만. 조금만 부을게요. 아, 조금만 부었네. <laughs> 자, 자, 그리고 이 흑후추가 있습니다. 흑후추로. 근데 좀 비비고 흑후추. 후추가, 어, 네. 더 맛있습니다. 네. 음. 자, 그리고 이게 치밥인데 또 이 메뉴 있죠. 치즈 치밥이었습니다, 여러분. 치즈 치밥이기 때문에 잘 비빈 후에 치즈까지 올려볼게요. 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된 것 같다고요. 네. 자, 아니, 후추를 먼저 뿌리고, 네, 후추를, 네, 확 뜯어서, 빨리 뜯어서, 따가.
후추를 잘 털어서 너무 많이 다 <coughs> 흑후추. 어. <coughs> 역시 후추는 재채기죠. 네. 네. 뭐, 뭐. 후추를, <laughs> 숟가락을. 자, 후추가 뭉치지 않게 빨리 비벼줄게요. 아, 조금 덜어내고 옆에 잘 덜어, 그렇죠? 거기에. 아니, 거기다가, 그렇죠. 네, 비벼, <coughs> 비벼서 <coughs> 후추를, 어, 네, 그 정도 펴봤으면 됐어요. 아, 자, 빨리 먹고 싶어서 이렇게만 하고, 와, <coughs> 각 멀리서. <coughs> 아, 후추의 매력이죠 또. 치즈. 네, 치즈. 근데 이걸 부으면 치즈 손, 뭘, 젓가락으로. <laughs> 젓가락. 이게 백 퍼센트 치즈입니다. 백 퍼센트 치즈. 네, 양념이 묻지 않은 치즈. 네. 짠. 아, 젓가락으로 떠서, 자, 자, 네, 치즈를 떠서. 오, 슬라임처럼 아주 부드럽게 늘어난 게 보이시죠? 자, 가죠. <laughs> 치즈가, 치즈가 구십 퍼센트죠? <laughs> 지금 보이시죠? 네, 얼굴만한 치즈. 똥 치즈. 오, 치즈 냄새. 어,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겁지만 <laughs> 손으로 할게요. <laughs> 뜨거워, 뜨거워. 오. 아! 아! 뜨거우니까 젓가락으로 잘 찢어서, 네, 저는 빨리 먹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뜨겁습니다. 손이 뜨거워서 안 돼요. 네, 따라하지 마세요. 자, 치즈 치밥이니까 치즈를 <laughs> 치즈가 너무 많지만 치즈를, 자, 한 입 먹어볼까요? 치즈 치밥 완성! 치즈를 잘 잘라서, 오, 그렇죠. 치즈를 조금 올리고, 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치즈가 잘 안 끊어질 때는 좀 뜯어서, 네, 밥과 <laughs> 함께 손 모양의 치밥. 하, 처음입니다. 첫 치밥. 자, 치킨도 한 점 올려서, 네, 살코기를 한 점 올려서 좀 짜서 쥔 밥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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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치즈, 이, 아, 아까 그 재채기 하던 후추 있죠? 와, 후추가 이게 별미네요. 후추 향이 확 나면서 이 치즈의 느끼함과 다 잡아줍니다. 이 잡았어. 네, 월척이다, 이거 다. <laughs> 네, 한 입 더 먹, 아, 맛있네요, 이거. 치즈치밥이 진짜 맛있네요. 음, 음. 통마늘. 지금은 통마늘밥. 치즈를 조금 뜯어서. 음, 어, 치즈만 먹어. 제가 치즈를 원래 좋아해서. 와, 치즈가 근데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거야? 음. 치킨을 올려야 치즈 치밥이죠. 네. 치즈만 올리면 치, 치밥이고. 한 입 더. 음. 음. 짬, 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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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학생, 음, 여기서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어, 저쪽에 먹는 쪽이 있는데 저쪽 가서 먹어야지.
아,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잠깐 일로, 여기 안 돼요?
아, 그래도 여기서 먹으면 안 되지. 빨리 어, 치워요, 이거.
아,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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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수고하십니다. 네, 빨리 먹고 치우겠습니다. 이거, 이거 좀 드실래요? 이거 새로 나온 치킨이라고 해서 좀 드시, 드셔보시라고. 음, 빨리 치울게요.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아, 먹어볼까?
음, 손, 손이지만. <laughs> 음, 맛있죠?
오? 어, 맛있네.
아, 이거, 이거 치밥, 치밥 드려볼게요. 치밥, 이게, 이게 진짜 맛있는데, 잠깐만, 잠깐만요.
음.
다 드시면 잘 드릴게요. 치즈를 잘 뜯어서 치킨을, 치킨을 하나 딱 올려, 떡이랑. 빨리 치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만 먹고 힘들어 먹으면 안 돼.
이거 드셔. 근데 이거 한 번만 드세요. 치즈 치밥.
응.
네, 한 번.
아, 먹어도 되나, 이렇게?
네, 죄송합니다.
음!
음.
이게, 와. 이게, 이게 더 맛있네.
그죠? 밥이 더 맛있죠?
음.
역시 밥힘이라니까요, 이거.
이게 어디 치킨이야, 이게?